화장을 못했어요. 쌩얼이야. 머리 색깔 다 빠졌죠. 블루로 빠진다니까. 찍고 있어.
안녕 여러분. 야, 홀더.
짜잔.
내가 원한다 있어.
음. 어머, 이거 얼굴을 어떻게 먹지? 이거 <laughs> 생얼 입술만 좀 바르고 입술만 좀 발라야겠다.
그러고 내가 나 거울 있어.
뭐 이런 이런 약간 무기 같은 거를.
야, 자고. <laughs> 아니, 이거 발라봐.
진짜 진짜 짜증나게 생겼다.
나 입술 지워야겠다. 나, 난 입술을 지우고 다시 발라.
뭐 바를게. 어, 언니 비싼 것만 쓰네?
야, 돈 버니까 명품에 눈이 들어오더라. <laughs> 야, 너무 상큼하다.
뭔가 망고가 더 맛있었을 것 같아.
나 망고 딱 싫어해.
이게 레몬이야? 체리맛.
음, 체리 레몬이야.
화장해야 되는데. 나 핑크 할까 백금발 할까?
백금발.
그치? 다 그거 하래. 여러분, 러쉬. <laughs>
그래, 빨리 화장해. 어? 화장을 하라고. 야, 멀리서 뿌려야 돼. 한 곳에만 뿌리면 어떡하니?
내 맘이란다.
어.
이거 바르면. 피부 메이크업 했슈. 아주머니 오늘 렌즈가 밝으시네요.
왠지 이쁘지 않냐?
나가봅시다. 안녕. 빨개졌을 때 하라 그랬는데? 안 빨간데?
아닌데? 눈치 보기.
<laughs> 승비 요리사네 아주. 어머 어머 왜 이러니?
야, 내 얼굴을 찍으라.
<laughs> 먹고 치즈야 우리 사랑해. 야, 개맛있겠다. <laughs> 오징어야? <laughs> 오, 이거 다 중삼 때 나왔던 노랜데?
뭔 노랜데?
리듬 타?
뚜루루 뚜뚜루루루 리듬 타.
야,
소리가 안 나네.
여기 색감이 예쁘다.
봐봐.
노랑노랑.
이거 괜찮다.
별론데? 아니, 너, 너한텐 괜찮겠다.
약간 좀 약간 병원복 같아. 야, 이게 진짜 병원복이다.
약간 그냥 병원복 아니야? 어, 병원복 아니야. <laughs> 당연히 병원복일 줄 알았어. 야, 근데 괜찮은데? 나 모자를 사고 싶거든.
이거 어디 있었니? 여기 있었니?
상관없어.
야, 이거 봐, 너무 귀엽다.
뭐 너무 화려한데 오늘 약간.
무난한 거.
모자 골라줘. 모자를 사고 싶어. 근데 오늘 예쁜 게 없다. 전에 왔을 때 예쁜 거 있었는데 살 걸 그때.
저희 무인양품 가고 있어요.
무인양품 가고 있어요.
내 머리카락 나오는디?
야, 통굽 신고 싶다 요새 약간. 네가 신는 이런 건 아니어도 통굽 그냥.
솜사탕.
어, 먹어볼까?
<laughs>
솜사탕이, 이게 솜사탕이에요 여러분. 솜같지 그냥. 사볼까 한번?
되게 그냥 입에서 녹을 것 같은데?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솜사탕 원래 입에서 녹아.
나스가 최고야.
비싼 게 최고지 그럼. 섀도우 색깔이 이래요.
초록색이야?
이게요. 어, <laughs> 정직해.
오, 대박이다. 아, 나 잠옷 사야 되는데. 무인양품 잠옷이 그렇게 이뻐.
뭔데 어딨어?
파자마.
어딨어? 보여줘.
파자마, 파자마.
우린 지하로 내려갑시다.
부산은 무인양품이 작은데 서울은 되게 크다.
당연하지.
<laughs> 이거 내 채널이야?
어.
근데 부산에는 종류도 다양하게 없어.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
귀엽당.
그치?
바둑판 같아.
빨리 시청자들한테 보여줘야 돼. 시청자들, 구독자분들. 이쁘지 않나요?
파자마. 바둑판 같아. 근데 뭔가 되게 포근포근하게 생겼다.
어, 진짜. 안녕.
안녕.
자, 나는 러시 왔어요. 아, 나 저 받아야 되는데. 저 목걸이. 아, 깜짝이야.
어, 네. 어, 나 키 커 보여. 여러분, 이거 살 거예요, 나스.